기회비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들 아시죠? 무언가를 선택하면 무언가를 포기하게 된다는 뜻인데요. 가장 쉽게는 오늘 저녁에 몸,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드셨다면 몸에 좋은 음식을 먹을 기회를 포기하게 된 거죠. 종종 수요일 날 국가대표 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축구 경기와 수요 예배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선택하게 됩니다. 그만큼 무언가를 선택한다면 자연스럽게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 무언가를 선택하고 포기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일생에서 당연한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요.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그럼 무엇을 포기할 것이냐, 그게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살펴볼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짧은 내용이지만 십육 절, 십칠 절 그리고 십구 절, 이십 절에 똑같은 이야기가 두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인물만 달라진 채 기본 구조가 매우 동일하죠. 먼저 십육 절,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에게 말씀하셨고요. 십구 절, 이십 절에도 똑같이 야고보와 형제 요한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내용은 똑같죠. 십칠 절 보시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되게 단순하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이분이 제일 신기하고 독특한 부분인데요. 지금도 그렇지만 우리가 누군가에게 배우고자 한다면 제자가 가르침을 받고 싶은 사람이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상식입니다. 어느 학원 강사가 영어를 잘 가르친다고 하면은 우리는 그 강사에게 자녀들을 보내려고 하죠. 그리고 누군가 피아노를 잘 가르친다 하면은 그 사람에게 자식을 가르치려고 우리는 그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기본인 겁니다. 심지어 의사 중에도 명의가 있다 하면은 어떻게든 그 선생님을 만나려고 우리가 찾아가는 게 기본 상식인 겁니다. 학생이, 가르침을 받을 사람이, 치료받고 싶은 사람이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우리 시대의 상식이죠. 그래서 그렇게 많은 학생들 중에서 선생님이 제자를 고르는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어떻게 하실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직접 찾으러 나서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인기 없는 강사라서, 인기가 없었기 때문에, 제자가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든 숫자를 채우려고 예수님이 돌아다니셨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인기가 많았어요. 먹을 것도 나눠줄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병을 고칠 수도 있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인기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마가복음 앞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인지도가 올라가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상황이 점점 많아졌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굳이 선택하러 다니셨을까요? 보통 우리의 상식으로 제자들, 선생님이 제자를 선택하는 이유는 그 제자가 뭔가 재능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그 싹이 있어서 재능이 보여서 그걸 잘 다독거려주면 엄청나게 클 걸 기대하기 때문에 잘 키워주기 위해서 제자들을 특별히 뽑는 경우가 있지만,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제자들은 정말로 신실하고 정말 모범적이고 영웅 같은 모습이 처음부터 있었던 사람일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아닙니다. 평범하다 못해 어쩌면 별 볼 일 없는, 오히려 예수님 욕먹이기 딱 좋은, 실제로 예수님 욕먹이기도 하고요. 예수, 제자들 때문에 예수님이 갈등에 휩싸이기도 하죠. 그런 제자들을 굳이, 굳이 예수님이 찾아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이런 제자들을 찾으셨을까요? 이런 제자들, 외모가 좋았을까요? 아니면 돈이 좀 많았을까요? 머리가 좋았을까요? 뭐 하나 특출난 능력이 있었을까요? 자세히 보시면 그런 거 하나 없습니다. 뭐 하나 뛰어나고 뭐 하나 대단하고 뭐 하나 인정받을 만한 거 하나, 그 조건 하나하나 없는 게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하신 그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로 만들어주겠다고 하세요. 가르쳐 주는 대로 따라오기만 하면 제자로 만들어주겠다고 하시는 거죠. 마치 이걸 학원 광고 문구로 만들면 이런 거가 비슷합니다. 삼 년만 따라다니면 제자 완성, 합격생 베드로의 후기, 뭐 이런, 이런 게 붙는 거죠. 예수님은 어떤 조건과 상관없이 제자들을 선택하셨고 그 제자들을 자기 따라오게끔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상황과 조건 상관없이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요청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우리 함께 실천하자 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 이야기는 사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부르시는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나를 따라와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고 실천하자라는 이 요청은 여기 있는 우리에게도 해당된다는 얘기죠. 삼월 십구일 오늘 어쩌면 겨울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추위가 가시고 내일부터는 점점 더워진다고 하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 삼 개월, 삼월 십구일이 되는 이날 이천이십오 년 시작하실 때 다짐했던 신앙의 다짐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다짐하셨나요? 올 한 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걸 하겠다, 하나님 앞에서 이걸 다짐하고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락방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봉사하겠습니다 했던 그 다짐들 오늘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 다짐들을 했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누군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가정과 직장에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또한 미래의 불안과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따라오라. 어쩌면 이천이십사 년과 동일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니 한 달 전 다시 한번 주의 뜻대로 살기로 다짐했던 그런 우리에게, 한 달 전 우리에게 이 자리에서 부흥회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나님 중심, 가치관의 변화, 이걸 외치고 살겠, 살겠다고 다짐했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 매주 반복되는 일상과 매주 반복되는 그 문제 앞에서 허덕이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따라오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겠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제자들이 낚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첫 번째 보이스피싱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제자들이 가타부타 다른 설명도 없이 그냥 따라갑니다. 어, 정말 이렇게 따라간다고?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너무나 쉽게 따라가는 제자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죠. 자, 십팔 절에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절 짧으니까 같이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먼저 시몬과 안드레는 어떻게 반응했죠? 그물을 버려두고 따른다고 합니다.
그물. 오늘 본문은 예수님 말씀을 듣자마자 이 시몬과 안드레가 바로 즉각적으로 버리고 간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누가복음 오 장을 살펴보면 조금 다릅니다. 누가복음 오 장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아는 베드로와 예수님이 만나서 예수님께서 저기에 물, 그물을 내려보라 했던 그런 장면이 누가복음 오 장에 나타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왜 그런 베드로와의 스토리, 그 사건을 생략한 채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한 것처럼 이야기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의 저자는 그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마가복음 저자가 중요시하는 건 이 두 사람이 포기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포기했다. 바로 뭐죠? 그물. 그물을 포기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직장 생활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도구입니다. 어부에게 가장 중요한 도구 뭐죠? 배와 그물이에요. 그런데 그 그물을 포기했다는 건 뭐죠? 어부 인생 접겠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죠. 이게 내 인생의 커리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력을 포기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물을 포기했던, 그물을 함부로 버렸던 어부가 다시 어부로서 재취업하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주변 동료들이, 함께 어부 생활했던 사람들이 야, 쟤는 그물 버리고 도망간 사람인데 또 같이 하러 왔는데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하지 않겠어요? 겉으로는 말하지 않더라도 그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그걸 베드로가 알까요? 모를까요? 알면서도 지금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간 겁니다. 왜요? 내 인생의 커리어, 내 인생의 이력, 지금까지 살아온 그 중요한 나의 발자취들보다 예수님에게서 중요한 것을 발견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한 것을 발견했고 덜 중요한 것을 포기하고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십 절 또 다른 두 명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십 절 여러분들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야고보와 요한은 무엇을 포기했죠? 배, 세베, 아, 아버지와 아버지 세베대와 품꾼들과 배를 버려두고 갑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인생이 뭔가 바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무언가 인생에 변화가 있을 거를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버지도 품꾼들도 배도 다 포기하고 갑니다. 적어도 앞에 있었던 두 사람보단 조금 더 잘 살았던 것 같아요. 가진 게 좀 더 많은 것 같죠. 그런데 이 사람들 역시 예수님에게서 무언가를 발견했기 때문에 지금 삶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쩌면 다른 사람들 보기에 야, 그거 포기하면 인생 망해, 그거 없으면 안 돼 라고 하는 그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었던 거죠. 내 인생을 바꿔보고 싶을 때, 내 삶에 변화가 필요할 때 그 마음 가지고 예수님을 발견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안에서 내가 변할 수 있다, 그걸 믿고 나아간 거죠. 어쩌면 이 네 사람들이 다 똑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 우리를 살려주실 것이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이 정말로 순수한 믿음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을지 아닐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어쩌면 이 사람들은 돈 벌고 싶은 마음에, 어쩌면 유명한 사람, 유명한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어깨에 힘주고 다니는 그런 삶을 기대했을지도 모르겠고요. 또, 또 어쩌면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얻어먹고 여행도 다니고, 또 어쩌면 로마 제국과 싸우는 그런 정치적인 혁명을 꿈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사람들 모두 자기의 삶에서, 반복되는 그 삶에서 이것만큼은 바뀌었으면 좋겠다, 더 이상 이건 안 된다라는 그 의문을, 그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오늘 예수님이 만난 이 네 사람, 이 네 사람 역시 무언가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데요. 이 장면은 사실 구약 성경의 어떤 한 인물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살기 위하여 무언가를 포기하는 사람, 누굴까요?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복을 받을까요? 예, 복을 받죠. 그런데 그 복이 우리가 기대하는 복일까요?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린다면 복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그 복이 우리가 기대하는 복일까요? 성경에서 복에 대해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복의 근원이라고 불리는 사람, 바로 아브라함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제일 유명한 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포기한 것 역시 세 가지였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첫 번째 고향은 어, 예전 개역 한글에서는 본토 친척이라고 했죠. 포기한 고향은 뭐냐면 갈대아 우르라는 동네입니다. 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실 때 칠십오 세 혹은 팔십 세, 약 팔십 세 정도로 이야기한다면 아브라함 나이가 약 팔십 세 정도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때 갈대아 우르는 팔십 년을 살았던 동네입니다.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편한 동네이죠. 익산에서 제가 살게 된 지 이제 삼 개월 차인데 이제 조금씩 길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삼 개월 됐는데도 이 정도인데 여기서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 팔십 년을 살면 어떻게 될까요? 뭐 하나 바뀌면 뭐가 바뀌었는지도 알고요. 어디에 뭐가 발전한다 그러면 어떤 건지도 다 알죠. 과거에 뭐가 있었는지, 그 아파트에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그 아파트 전에 뭐가 있었는지 다 아는 게 여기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팔십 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기 너무너무 좋은 곳이었고 너무나 안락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너의 안락함을 포기해라. 네가 생각하기에 그 편리한 것을 포기해라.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두 번째는 친척입니다. 친척. 자, 팔십 세 할아버지가 갈대아 우르에서 그 친척들을 계수하면, 숫자를 따지면 팔십 세 할아버지 윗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 어린 사람이 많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척을 포기하라고 하신다는 건 단순히 친척의 이야기가 아니라 친척들을 통하여서 한두 다리 건너면 갈대아 우르 지역에 모든 사람들이 다 연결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인맥인 거죠. 다르게 말하면 사람들에 대한 영향력이고 조금 더 어렵게 말하면 권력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한두 사람 통해서 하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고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 길을 아브라함은 갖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포기하라고 말합니다. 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들었던 인맥들, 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만들었던 그 권력들, 그거 다 포기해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그게 신앙생활이다. 여러분들 포기하실 수 있으신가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포기하라고 하신 것은 가족들이었습니다. 정확히 아버지의 집이죠. 나를 지탱해주고 세상 누군가 모두가 나를 욕하고 손가락질해도 나를 지켜주고 내 편이 되어줄 그 가족들, 어쩌면 가장 원초적인 보호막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보호막에 대하여 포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본질적으로 먹고 사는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내 원초적인 것을 지켜줄 수 있는 그 보호막을 포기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것들을 포기해라. 그리고 떠나라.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땅이 있다. 그 땅을 가기 위해서는, 그곳으로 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이 세 가지를 포기해야만 갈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는 이 땅에 있는 것을 가지고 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네가 저기로 가기 위해선 이 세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포기해라. 우리가 생각할 땐 이 세 가지가 우리의 보호막 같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나를 안전, 나를 지켜주는 안정장치와도 같죠. 이것이 없으면 내가 힘들어집니다. 이것이 있어야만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있어야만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습니다. 하는 그 안전장치들이요. 그런데 그 보호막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보호막 안에서 예수님을 응원하고만 있다면 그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응원하는 팬일 뿐입니다. 내 삶을 바꾸려고 하지 않고 내 삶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바꾸려고 하지 않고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고, 아, 좋은 말씀하시네요. 열심히 잘하세요. 박수 치는 건, 저 멀리서 박수만 치는 건 제자가 아니라 팬일 뿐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그리고 그분의 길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그 제자는 내게 주어진 내가 보호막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보호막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이 땅에서 내가 생각하는 그 보호막을 포기할 줄 알아야 그 제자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은 그것들을 포기했습니다. 내 인생에, 내 미래에 안정장치가 될 것 같은 것들. 수많은 사람들이 네가 이것을 가져야 한다. 네 미래를 위하여, 네 직장을 위하여, 네 결혼 생활을 위하여, 네 미래와 노후 생활을 위하여 적어도 이건 준비해야지, 이걸 해야지 하는 그 안전장치들이 어쩌면 나의 보호막이 아니라 나의 장애물이 된다는 것이죠. 혹시 씨 뿌리는 자의 비유 기억나시나요? 가시덤불이 일어나서 그 씨앗이 자라나는 것을, 열매 맺기 위하여 자라나는 것을 자꾸 가로막습니다. 왜요? 그 가시덤불이 처음에는 새들이 날아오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안정장치와 같고 보호막 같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가시덤불이 오히려 성장을 막는 장애물이 되기 때문이죠. 오늘 제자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내 보호막이라고 생각했던 그것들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갈 수 없고 십자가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없다는 거죠. 나이가 핑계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살펴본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혹은 팔십 세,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준비할 땅으로 가라. 네가 이것을 포기해서 떠나기만 하면 내가 그 땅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나에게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생각하는 그 보호막들을 제거하고 그것들을 끊어내고 한 걸음 내딜 용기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당장 무엇을 끊어내야 될까요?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영상들, 유튜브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쉽게 쉽게 핸드폰을 넘겨가며 시간을 보내는 그런 유튜브들, 드라마들, 티비 속의 여러 가지 것들, 인터넷 기사들, 우리가 쏟아보내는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또한 아침에 잠을 줄일 수도 있고요. 밤에 희희낙낙거리며 그냥 흘려보내는 그런 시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바꿔야 될 건, 우리가 포기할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내가 가져왔던 고정관념들, 내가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그런 방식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습관들, 아 이거 불편해, 이걸 하기 싫어, 그리스도께서 원하신다고 했을 때 아 그래도 이거 불편하고 귀찮잖아 하면서 우리가 바꾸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런 것들과 싸우라고, 그런 것들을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시간을 포기해서 기도하고 성경 읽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시간을 가지고 우리 다락방 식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애쓰고 섬길 수 있고요. 또한 교사로서 봉사할 수도 있고요. 또한 먼 나라에 지금 복음, 복음 가지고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고요. 그들을 위하여 뭔가 준비해서 보낼 수도 있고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하여 지금 현장, 내 삶의 자리에서 무언가를 포기한다면 그걸 포기한 만큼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향하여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다는 겁니다. 제자가 된다는 건 무언가를 포기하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익숙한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분명 불편할 거죠. 분명히 피곤하고 짜증날 수도 있습니다. 힘들 거예요. 하지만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게 제자가 나아가야 될 분명한 길인 거죠. 그 길을 향하여 끝까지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 걸음만 내딘다면, 한 번만이라도 실천한다면, 그렇게 하기 위하여 그 불편함을 감수할 용기를 낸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마지막에 어떻게 나오는지 기억나시나요? 일 장 십칠 절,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무슨 얘기냐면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따라만 오라는 거예요. 한 발자국이라도 내디디라는 거예요. 그렇게 실천하면 예수님이 만들어주신대요. 그러면 우리가 할 건 딱 하나죠. 내 삶에서 무엇을 끊어낼 것인가? 내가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스스로 보호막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그건 장애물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포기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세 가지를 포기한다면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인도한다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포기하면 제자로 살 수 있다고. 그러면 우리 삶이 바꿔질 것 같습니다. 삶이 바뀌길 원하신다면 제자로서 우리 삶의 무언가를 바꾸시길 바랍니다.